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방탄소년단의 두 귀여운 막내 라인인 뷔와 정국은 일단 잘생긴 외모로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미국 티씨 캔들러에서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미남 일 위로 뷔가 뽑혀 상당히 화제가 되기도 했었고, 작년엔 또 막내 정국이 세계에서 제일 잘생긴 미남 일 위로 뽑히기도 하며 실력은 기본, 잘생김으로도 세계적 대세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BTS의 훈훈한 비주얼은 각자의 개성이 뚜렷한 잘생김인데 그중 뷔와 정국은 특히 서로 많이 다른 느낌을 줍니다. 뷔와 정국, 일단 둘 다 상당히 잘생겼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쌍꺼풀 있는 정국과 반면 외꺼풀인 뷔의 눈매 때문인지 사뭇 다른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뭔가 다른 느낌을 주는 얼굴들이지만 잘생긴 미모로 감탄사 절로 나는 선이 다른 훈훈한 뷔와 정국의 안구정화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형아들에게 사랑받는 쌍꺼풀 진 막내 왕자 정국. 백마디 말 필요 없는 뷔형아의 찰진 뽀뽀 한방 부럽습니다.
어우, 야, 미치겠다 진짜.
정국아 근육 좀 빼.
저 형은 이 근육 진짜 좋아해요. 대기실에서 물구나무 서기로 푸시업을 하는데 진짜 멋지더라.
정국의 물구나무 서기 갑자기 보고 싶어집니다.
오늘 정국의 사춘기를 응원해.
굴러가는 가랑잎에도 빵 터지는 정국이는 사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정국아, 네가 만든 곡 좋더라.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슈가 형의 노래였고, 그 슈가 형의 노래는 앨범이 발매된 뒤 제가 풀도록 하겠습니다.
형아들에게 찰지게 사랑받는 외꺼풀 눈의 뷔 왕자.
아, 태형아, 너 진짜 소원 성취했잖아, 이 머리. 진짜 멋있는 것 같아. 단발까지 열심히 길러줘.
뜻밖의 슈가형의 찰진 뽀뽀를 시작으로 넘치는 뽀뽀 세례를 받기 시작하는 뷔. 막내의 찰진 사랑을 받는 뷔. 그저 부럽습니다.
괜찮은 거야?
얼떨결에 뽀뽀 릴레이에 참여하다 자기 코를 파괴할 뻔한 파괴 왕자 남준.
어, 이거 활전됐는데?
그래요? 아.
슈가의 찰진 뽀뽀를 연거푸 받은 뷔, 부럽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알엠 형이 말해준 이제 단발머리 소원 성취했다는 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다행이다.
고마워요.
왠지 같이 움찔움찔하게 만드는 숲속 왕자 같은 비주얼의 세계 미남들이었습니다. 파워풀한 sexy guy 제이케이. 셔츠 한번 들쳤을 뿐인데 에이엠에이 시상식장이 함께 뒤집어지고 전세계 아미들 맘을 심하게 유동치게 했던 sexy guy 정국의 퍼포먼스. 그냥 호피옷 입었을 뿐인데 이보다 섹시할 순 없다. 아미들 신멋주의가 필요한 정국의 호피 패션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호피 패션의 끝판왕 정국 그리고 뷔. 내세적 매력 발산 sexy guy 뷔. 침대에 누워 노래했을 뿐인데 마법의 주문처럼 눈에 하트 뿅뿅하게 만드는 sexy guy 뷔. 섹시미가 뚝뚝 떨어집니다. 안구정화 지대로 되지만 보다가 떡실신되어 쓰러지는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미소 짓다 없던 보조개도 생길 것 같은 두 매력남의 two shot. 보조개를 노래하는 모습에 절로 입꼬리 올라가는 보조개처럼 상큼한 매력의 뷔와 꾸기. 거짓말하지 마. 천사가 맞잖아. 네 정체가 뭐야. 존재 자체가 범죄. 웃을 때면 어질어질해지는 서로 다르지만 매력 터지는 치명적 매력남들이었습니다. 복고풍 의상도 까리하게 잘 어울리는 handsome guy들. 응답하라 팔십 년대 꽃미남 오빠들. 노란 우산 속으로 미친 척하고 들어가고프게 하는 부산 사나이 오빠 정국. 폼으로 쌍화차를 주문했지만 쓴맛을 중화시킬 야쿠르트가 꼭 필요한 방탄동 방아깨비 오빠 뷔. 그 와중에 야쿠르트 뒷공지로 마시는 스웩. 쌍꺼풀 진 커다란 눈망울로 금세 눈물 뚝뚝 떨어질 것 같은 청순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지만 그 속은 세상 상남자인 반전미남 정국. 쌍꺼풀 없는 크고 긴 눈매로 선뜻 다가가기엔 찬바람이 부는 듯 범접하기 힘든 아우라 발산하는 냉미남이지만 알고 보면 세상 여리고 순딩순딩한 아기 곰돌이 같은 또 다른 반전미남 뷔. 서로 다른 잘생김으로 매력 발산하는 뷔와 정국. 더구나 세계가 인정해주는 글로벌 꽃미남 제이케이 뷔. 보기만 해도 훈훈하고 안구정화되는 서로 많이 다르지만 잘생긴 꽃밈으로 여심을 마구마구 흔드는 방탄소년단의 두 매력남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꼭 눌러주세요.